네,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유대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할례의 참된 의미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어떻게 기록하느냐 하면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보이는 할례, 눈에 보이는 할례가 진정한 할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할례, 마음의 할례가 참 할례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례라고 하는 이 의식이 있는데 이 할례의 진정한 의미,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주제로 말씀의 의미를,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육신의 할례가 진정한 의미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의 의미다 라는 겁니다. 말씀 다시 읽으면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면 진정한 할례는 육체의 표피를 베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표피를 베는 것이 진정한 할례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눈에 보이는 할례가 참 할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할례가 진짜 할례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런 생각은 바울만 주장하는 생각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이미 오래전부터 이 진정한 할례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4장 4절 읽겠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 선지자도 마음 가죽을 베라, 이것이 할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예레미야 선지자보다 훨씬 더 오래전에 계셨던 모세도 같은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렇게 모세도 할례의 진정한 의미는 마음의 할례다, 이렇게 말씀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육신의 할례를 진정한 할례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지금 유대인들에게 지금 좀 간곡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육신의 할례를 했다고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착각하지 말라. 착각하면 안 된다. 이거를 간곡하게 말씀하는 뉘앙스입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할례가 마음의 할례라고 했는데, 그러면 마음의 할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고통스러워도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육신의 표피를 잘라낼 때 살갗을 잘라내니까 고통이 따르고 피가 흐르죠. 그런 것처럼 마음을 찢는, 고통스러워도 마음을 찢는 회개, 이것이 마음의 할례라는 겁니다. 요엘서 2장 13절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그러니까 마음을 찢고 통회하면서 자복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게 진정한 할례다라는 거고요. 또 고통스러워도 죄를 베어버리는 결단과 노력, 이것이 진정한 할례다라는 겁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게 습관처럼 몸에 배어 있으면 잘라내는 것은 살갗을 잘라내는 고통이 따르는 것이죠. 그래도 죄를 베어버리는 노력과 결단과 노력을 해야 된다. 마태복음 18장 9절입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눈이 범죄할 때 눈을 뽑아버릴 것 같은 그런 결단과 노력이 있을 때 그게 마음의 할례고 그게 진정한 할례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여러분, 육신의 표피만 잘랐다고 종교 의식과 행위만 했다고 충분하다고 하는 걸 이제는 다 버리고 마음의 진정한 할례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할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율법 조문의 할례가 아니라 영의 할례다라는 겁니다. 29절에 보면요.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참 할례의 의미를 영적으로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를 원어의 의미로 다시 풀면 문자에 의함이 아닌 성령에 의하여, 자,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것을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좀 쉽게 해놨는데 어떻게 해석했냐면 법조문을 따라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그러니까 법조문에 따라서 받는 할례는 참 할례가 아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에 의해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진정한 할례다. 이렇게 공동번역은 이렇게 해놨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 진정한 할례는 오직 성령을 마음에 받아야만 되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는다면 할례가 될 수가 없는데 성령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해도 인간 안에 있는 육적인 마음을 해결할 수가 없다, 잘라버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성령을 받지 못한 인간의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이런 육적인 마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끝도 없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없이는 참된 할례는 불가능하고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마음이 된다고 말씀하냐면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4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이 오셔야만 비로소 정욕과 탐심을 잘라버리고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곧 하나님의 마음이 공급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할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성령을 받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회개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그 이후에는 성령 충만한 삶을 항상 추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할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할례가 진정한 할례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끝부분에 보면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두 종류의 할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에게 보이는 할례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 보이는 할례다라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는 할례는 글자 그대로 육신의 표피를 잘라내는 할례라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보이는 할례는 진실되고 겸손한 마음의 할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냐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지 않는 은밀한 곧 보이지 않는 부분, 우리 마음 중심, 이걸 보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할례를 더 하려고 했냐면 사람에게 보여서 사람에게 칭찬받는 할례를 더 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으셨고 또 계속 책망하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할례가 되는 것일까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모든 마음을 지속적으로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 다음에 또 어떤 할례가 하나님이 칭찬하신 할례냐면 자기의 죄인됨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할례다라는 겁니다. 시편 51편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동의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자, 이렇게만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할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할례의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참된 할례의 삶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